봐봐, 그 누가 쪽지로 보내줬었는데야. 아, 그뭐 아, 하나 아, 야디 니 보내줬어. 뭐, 는데 잠깐만요. 중국, 중국어, 중 그거 좀 해볼게. 팀푸동팀푸동 팀프동. 못 알아듣겠어. 응? <놀람> <놀람> 네, <놀람> 뭐, 뭐, 이 후이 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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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 你还要比노 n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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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china hey hey 이倍베이 you know hey hey my team 굿 o m e 겠다 씨발, Hey 일단 y hey. hey hey. Good. <laughs> 이 새끼들 약간 팀킬 각제고 있거든? 이거 팔면좋으니까 일단 일단 한, 한 목숨 한 목숨 벌었다 오우 오우 쇼미비 아아악 쇼미쇼미비왓 노노노노 플래시뱅 노노 컨틱 요런 요런 Number two ping, you run. Ah, Yangmei, let's kill him. Uh-huh. I'm sorry, I love Chinese. Nobody. Nobody, nobody want yeah. you. Nice, nice, my team. Get, Uh-huh. I love you. Nice sucker. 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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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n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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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nime, enemy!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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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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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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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back! Bur back! Bur back! Down, down, down! 에이, 파이어 인더 호! 파이어 인더 호! 플래시백! 파이어 인더 호! 산다 산다! 오, 서클, 쇼춘, 진찬, 쇼춘, 진찬 진찬, 핑핑, 고고 고고, 진찬, 에너미, 고고 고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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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哥哥，快快，快快快快！哦哦，Holy shit！Oh fuck shit！兄弟，I love you，兄弟，哎，兄弟，兄弟，啊西，Sorry，啊啊，I'm fine，Thank you，Thank you。别开直线，别开。I love you，兄弟，I love Chinese，拜拜，大哥。 嗨，hi, 兄弟。有麦，有麦，有麦。嗨嗨。要不先去热闹吧，先去热闹。哦，OK。哦、oh,，soccer，soccer，Soc 打克 soccer，you know？进圈，进圈吧。进圈。哦、uh,。OK，进圈，快快。h number three，come come，八倍八倍，好。 아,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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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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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8배, 8배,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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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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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kay. You, okay, car, okay. you drive car. You oh, drive car. Okay. Let's go car. Okay. You drive okay. car. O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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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best driver. You know. uh oh, uh oh, uh oh. Okay. Nice, Changdi. Let's go. I, um. Dinner. Dinner. or chicken dinner. You know. 要不要不你还是说韩语吧。uh Chicken dinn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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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Um. Dinner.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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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따르 지완치 어. 따지따르 지완치 어. 이 만자야, 하이 잘 알지. 오팅이야. 얼팅이없다고요 오야, 오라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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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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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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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스탑, 스탑. 오케이, 오케이. 아이 러브 유, 차이니즈. 땡큐. 엘리베이터 왔어 엘리베이터 왔어 어? 뭐라? <목소리> 아 에러미 에러미! 오 숑기! 쇽디 쇽디 에러기아 쇽디 아임 쏘리 쇽디 바이바이 아 근데 방금 전판 애들이 내가 봤을 때 진짜 조금 지성있는 느낌 나는데 이런 애들 만나기 쉽지 않은데 아 小唐，这是上把的队友，你什么子？上上把跟我一起跳舞来的。啊啊啊、喂喂喂喂喂喂，有仔啊？嗨，<No> 听得到，兄弟。哦，嗨，兄弟？在质疑你的麦吗？哦，嗨，兄弟？Pop 机？哦、oh.。我不会，我只会说 yes no。 오 보이스는 베리 굳야 목소리 개좋은데? 이런 목소리면은 중국에서 꽤나 인기 있겠다 저 사람도 BJ일수도 있어 왜냐면 아이디가 뒤에가 펍지 달려있거든 중국 스트리머일수도 있다 혹시 몰라 그 마이팀 밍밍? 유노? 밍밍 엑스레프트 밍밍 쉔 유노? 제이 첸니 나아취 제이 천리, 어, 천냐고 안전, 안전. 안전야고. 컴컴. 형님. 어, 표산데 비어, 어 비상호출. 형님.不用不用.무용 어.走走开车开车.펴.펼쳐. No. 카카카. 아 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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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m sorry. 快快快快！Enemy，快快！Enemy，快快快快！快快快快！Nice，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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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o，No no, enemy，Nice，中得 Ping Ping，Number Four，Four Ping，Enemy。 儿子兄弟，当当当兄弟，Push Push 兄弟，grenade f i r e Dude，Down Down Down Down，Nice 兄弟，呜、嗯，兄弟。 소리소리 y s 웃 웃어주니까 행복하다 여자의 웃이이 이렇게 매력적이라고 니 o 이 r y 어 m sorry. I'm 노노야 r 야 I'm 다야 r 야야 I'm 야 o r 야 y I'm o r m y m s r r y m s o o m s o o 다이다이 고고고고 아너머 아암 쏘리 숑디 나 여자는 챙겨야될것같애 미안하숑디 헤이 숑디 너머 아씨 아암 쏘리 숑디 빠빠이미아쉣정면아 숑디 어팩 오우 다어빨빨가빨 쇼옹리 이거는이거는 이거로는 같이 같이 한판만더 할래? 진출해줄 수 있어? 쇼옹리 나 너..너네한테 보여줄게 많은데 쇼리안돼 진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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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씨 왔다 어 하이 쇼리 你不错，very、啊、good。Thank you，兄弟，Let's go chicken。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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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MR。No？听不懂？啊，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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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DMR mini。mini，么个词？它要 mini 的。啊，mini mini。八倍八倍八倍，听不懂？哎、uh,，听不懂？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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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他那里有个八倍，你要不要？八倍。Come come come。 No, number three, number two, 八倍。我不要不要不要。啊、mm hmm. oh,，不要，我看不看？八倍。兄弟，啊，我不用不用不用。八八八八八倍。那个，是那样，送我的。Number two, 小哦呀，啊八倍呢？八倍 팔배율이야 h <laughs> n 야 미니 미니. 어? 노노노 n 니 o 이 o 니어어 요요요요 육육 코리안 네임? 육율어 n 율육율 o 무시끄러 you. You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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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oh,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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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orry. 아, o okay, okay. 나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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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눈치 좀 놔준대 깨끗이야 이야 시발 BJ가 말을 해야지 야 후야 팀이 형대 형대 이거는 조훈이 또 개매를 했어 어떻대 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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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 이 오케이, 형들 진천진천응우게나누 어? one more, one more t i m 싸우지 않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치킨, 오케이, 치킨 컨더, 컨더, 컨더 오케이, 치킨, 치킨 호미 호미 호미. 어, 쉣. 아, 나 진짜 치킨 먹고 싶다. 아, 소리 형들. 소리 소오배 밟으래. 배 밟으래. 아, 셔리 셔리. 핑 샷핑 샷핑. 쩐다. 오맨. 이게 뭐? 핀 아이스커푸를 오 What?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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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그고 그래, 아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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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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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no 래 그래, 노노노래 o 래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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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그헤그헤 hey! ㅋ 파티 차 뭐야? 3시야 자고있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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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걍던火箭통 2발은 못 쏘는거지 바이바이 이따 존나 무하겠다또 하자고 내가 봤을 때 중국인 줄알 저런 보이스 진짜 드물 거 같아 진짜 운이 좋아서 다들 약간 만나거든요.